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0.32% 상승, 코스닥도 0.35% 상승 마감을 해줬네요. 어제 반등이 좀 저점 대비 나오면서 약간 이제 선반영된 부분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미증시 오른 거 대비하면 좀 많이 아쉬운 하루를 역시 오늘 보여줬다. 최근에 미 증시 급등해가지고 우리 시장 갭 뜨면 그냥 무조건 음봉이라고 생각하시라고 제가 방송에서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이번엔 다르겠지, 이번엔 다르겠지 하는데 계속해서 똑같은 흐름입니다. 이제 외국인이 사줘야 되는데 일단 갭 뜨면은 개인 달라들고 외국인 무조건 매도 쳐버리니까 계속해서 이제 흘러내리는 장세가 지금 거의 9거래일 동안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양봉 만들어졌던 날이 요날이 마지막이에요. 12월 9일인데 지금 9거래일 동안 계속 흘러내려요. 유일하게 있는 이거 양봉 두 개도 뭐 하락이잖아요. 참 답답한 흐름이 지속이 좀 되고 있고요. 오늘은 그러니까 코스피는 외인이 좀 사줬는데 코스닥은 어제도 그렇게 외국인이 사주는 모습이 아니었고 기관이 많이 샀죠. 어제 금투가 거의 대부분의 수급이 들어왔었고 오늘도 외국인은 들어온 게 없습니다. 기관에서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외국인이 좀 땡겨줘야 시장가로 뭐 쉽게 막 그렇게 땡겨주는 시장이 나와줘야 시원시원하게 종목들이 좀 오를 수 있을 텐데 아직까지는 그런 뭔가 좀 시장의 분위기가 아직까지는 반전이 되고 있지는 않은 모습이다. 그리고 추세도 지금 하락 추세를 이겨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어제 오늘 이제 시장 분위기가 뭐 나쁘지는 않지만 아직까지 뭐 좋아진다라고 뭐 확신하기에는 조금 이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추세를 좀 이겨내는 장대 양봉 하나 정도가 좀 출현을 해줘야 여기서 또 눌렸다가 요렇게 121선을 좀 안착하는 흐름으로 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미 증시도 이제 3일 동안 음봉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은 양봉이 나오지 않기는 힘들죠. 근데 또 이제 낙폭 과대에 대한 반발 매수세인지 이제 쌍바닥 잡고 이렇게 돌아 나가는 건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거는 어저께 바이든 대통령 연설에서 봉쇄령은 절대 없을 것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가장 우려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그나마 시장의 분위기를 좀 긍정적으로 만들었던 것 같고, 물론 이제 오미크론 확진자는 우리나라도 뭐 좀처럼 감소세를 보이지 않고 있고, 뭐 영국, 미국도 마찬가지긴 하나, 뭐 남아공 비롯해가지고 일각에서는 피크를 찍고 이제 조금 감소세에 들어서고 있다라는 보고서도 좀 많이 있어서 한시름 좀 이제 오미크론 코로나는 살짝 이제 시장에서 지나가는 분위기인 거는 같습니다. 다만 또 이러다가 이제 오를 때는 뭐 코로나 <laughs> 심각하지 않은 것 같고, 이러다가 또 시장 내리면 이유 또 갖다 붙여야 되니까 뭐 오미크론 확산세 및 뭐 금리 인상에 대한 뭐 이런 걸로 또 이제 갖다 붙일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아직은 모른다. 우리 증시도 추세를 좀 벗겨내기 전까지는 좀 조심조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시장은 어제 이제 마이크론이 실적 컨센서스를 상회하면서 시간에 이제 프리장에서 급등이 나와가지고 우리 시장은 반도체들이 어제도 움직였고 또 이제 본장에서도 마이크론이 10% 가까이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도 움직이는 모습이었습니다. 뭐 반도체는 시장 반등, 그러니까 하락 때마다 반도체랑 뭐 2차전지 요쪽 그리고 게임까지요. 그러니까 엊그제 제가 이제 말씀드렸을 때 혹시 시장이 조정이 나와서 반등이 예상될 때 주워 담으면 무조건 수익을 줄 수 있는 뭐 섹터로 반도체, 뭐 게임, 그 다음에 뭐 2차전지. 2차전지는 조금 이제 최근에는 약하긴 해요. 워낙 작년, 재작년 먼저 시세를 많이 줘서 그런지 더 폭발력이 있는 거는 좀 많이 눌렸다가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반도체랑 게임 쪽이 조금 더 폭발력은 상승률은 좀 좋은 것 힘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반도체랑 이틀 반등이 나오면서 뭐 LX세미콘은 워낙 좀 많이 올라가지고 오늘 좀 힘이 없었던 것 같고, 가야 할 때 못 가고 계속 여기서 박스권 횡보 흐름 치던 주성엔지니어링이 오늘 드디어 이렇게 이제 고점을 좀 뚫어내는 모양새가 나왔고, 뭐 제주반도체는 장중에 이제 뭐 반도체로 살짝 가다가 죽는 듯 하더니 약간 이제 예전에 화이자 관련주로도 엮인 적이 있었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살짝 이제 올랐다가 다시 이제 죽는 모습. 이제 주성엔지니어링이랑 뭐 LX세미콘은 이제는 조금 가격대가 부담스러운 가격대로 이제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반도체 섹터는 이제 지금으로서 가장 강한 섹터이긴 하나 게임이랑 같이 가장 지금 강한 것 같습니다.
지수의 영향을 뭐 원체 많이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아까 말씀드린 그 하단 추세를 벗겨내고 요런 것들을 좀 확인하고 접근할 필요가 이젠 있겠다. 그러니까 이런 구간은 지수에 크게 상관없이 한번 베팅해 볼 만한 첫 눌림목 자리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1차 파동 내고 여기서 다시 갈 수도 있고, 지수가 꺾이면 요렇게 이제 꺾일 수 있는 자리니까 지수를 확인하고 접근하는 게 좀 중요하겠다라고 반도체는 보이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랑 같이 이제 제가 봤을 때 지금 가장 유망한 섹터, 그러니까 누군가 만약 내년에 증시를 이끌어갈 섹터가 뭐가 될 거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뭐 이제 반도체랑 게임을 지금 가장 좋게 보고 있는데, 반도체보다는 그래도 우리 이제 단기매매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은 게임 쪽이 훨씬 상승률 면에서나 뭐 성장률 면에서나 시원시원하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게임을 가장 좋게 보고 있고, 이 가운데서도 이 NFT는 쉽게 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NFT랑 이제 P2E요. 물론 P2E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는 뭐 이제 제도적으로 그렇게 이제 긍정적인 면이 아직까지는 없지만, 뭐 이제 글로벌 추세를 결국에는 뭐 따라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P2E와 NFT 모멘텀을 끼고 있는 게임주들은 내년에도 강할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좀 크다고 봐서, 뭐 위메이드, 네오위즈 홀딩스, 뭐 컴투 게임빌이었죠. 컴투스 홀딩스, 뭐 펄어비스 이런 종목들 되게 좀 좋게 보고 있어서 지속적으로 관찰 중인 종목들이고, 시장 반등 나올 때도 보면은 제일 좀 강해요. NFT랑 게임 관련주들이. 메타버스는 최근에 상당히 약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셔도 될 것 같고, 메타버스 이야기 뭐 나온 김에 이제 뭐 OTT나 뭐 콘텐츠 관련주까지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OTT도 뭐 게임이랑 같이 뭐 항상 연결돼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전에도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엔터랑 OTT랑은 또 다른 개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엔터보다는 OTT 쪽이 앞으로 좀 더 유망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 그래서 정말 OTT 관련주들의 불을 한번 붙였던 거는 시작을 오징어 게임으로 했고, 그 다음에 뭐 지옥이랄지 이렇게 이제 쭉쭉 이어졌는데, 사실은 오징어 게임으로 한번 시장에서 해 먹었기 때문에 이 다음 후속타들은 마이네임 있었고 지옥 있었죠. 그렇게 뭐 이제 시세가 크지는 않았죠. 화제성도 마찬가지였고요. 근데 지금 요거에서 지옥에서 끊기고 살짝 지금 이제 또 공백이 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재료를 가지고 펌핑 시키기에 충분한 좀 텀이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좀 뭐가 재료가 있나 좀 찾아보면, 공유 이제 씨랑 뭐 이제 배두나 씨 주연의 고요의 바다가 넷플릭스에서 24일 날 개봉합니다. 물론 이제 뭐 국내에서는 당연히 뭐 많이 볼 것 같고, 해외에서도 뭐 크리스마스 시즌이고, 뭐 국내에서는 뭐 이제 또 거리두기 때문에 밖에 잘 못 나가니까 아마 뭐 웬만하면 무조건 국내에서는 시청률 1위 찍을 것 같고, 해외에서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기대감이 충분히 있는 것 같고요. 그 이제 해외 평도 미리 이제 상영이 이제 프리뷰라고 해야 되나요? 그거에 대한 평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고요의 바다 관련주로 이제 위지윅스튜디오 뭐 있고 버킷스튜디오 있고 덱스터 이렇게 있는데요. 오늘 보시면 고요의 바다 제작사가 아티스트 컴퍼니인데, 아티스트 컴퍼니가 예전에 오징어 게임 대장주로 버킷 스튜디오가 올라갈 때 이 아티스트 컴퍼니가 이정재 씨랑 정우성 씨가 같이 만든 회사잖아요. 근데 그래서 저도 이제 위지윅스튜디오 뭐 보고 있었고 자리도 괜찮았습니다. 근데 일단 뉴스가 좀 나왔습니다. 그 아티스트 컴퍼니를 위지윅 스튜디오가 1,050억 원에 이제 인수하기로 했다는 뉴스가 좀 나와가지고 일단 지금 3.66% 오르고 있고, 뭐 버킷 스튜디오는 지금 요 정도 상황이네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아티스트 컴퍼니를 인수했다는 재료가 이 시점에 나오면서 곧 고요의 바다가 개봉을 하니까 약간 분위기가 훨씬 더 뜨거워질 수도 있고, 이제 이번 주 혹은 다음 주 고요의 바다 개봉을 하고 이제 넷플릭스 공개가 되고 다음 주 뭐 이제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그 반응에 따라서 버킷이랑 이제 위즈윅은 또 반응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시장을 오전에 가장 좀 이제 뭐 주도 역할을 했던 거는 지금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이제 전운이 감돌면서 천연가스 가격이 급등을 했다는 이제 급등을 하고 있죠. 그래서 며칠 전부터 지에스이가 움직임이 있었고 3일 움직이더니 오늘 일단은 상한가를 좀 보내는 상황이었고, 2등주로는 대성에너지가 좀 따라오고 있습니다.
얘네들도 지에스이도 이제 여기 이제 넘어버리면은 새로운 어떤 파동의 시작이 되는 부분이고, 어찌됐건 지금 뭐 당장 갑자기 푸틴이 아니야, 미안해. <laughs> 뭐 우크라이나 이제 냅둘게, 화해하자, 뭐 갑자기 이러기는 지금 분위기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최소한 올해 연말까지는 요 좀 긴장의 분위기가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얘네들도, 저는 이제 원래 원자재 가격 상승 테마는 항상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단기 시세 한 번 한 파동 내고 끝날 가능성이 너무 높으니 뭐 그냥 한 파동에서만 좀 매매하고 그 뒤로는 뭐 이런 자리들에서는 좀 접근하지 않으시는 게 좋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뭐 천연 가격 이제 가격 급등도 뭐 이제 단순히 뭐 인플레 현상으로 인한 가격 급등이면 접근을 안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단순한 인플레 때문에 가격이 올라서 막 내가 오버나이트 하고 있는데 가격이 급락해가지고 떨어지고 이런 악재를 맞을 것보다는 이유 자체가 지금 뭐 확실하기 때문에, 재료가 확실하니까요. 요 뉴스 보면서 좀 대응을 해보면 되니까, 요 GS 뭐 이제 천연가스 테마는 일단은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긴장감이 꺼지기 전까지는 충분히 매매를 해볼 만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후장 들어서 가지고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 재료는 조만간 아마 나올 건데, 나오면 뭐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 제가 방송에서 우리바이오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거든요. 요날부터. 이때 당시에는 오늘 대장을 했던 KPX생명과학이나 뭐 대한과학이나 뭐 제일약품 이런 애들이 딱히 움직임이 없었고요. 유일하게 우리바이오만 앞선에서 산을 좀 만들면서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대장을 하게 되면은 얘가 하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던 거고, 어제, 엊그제, 저번 주 계속해서 얘는 다뤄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사서 한번 오버나이트 해보고, 사서 오버나이트 해보고, 언제 뉴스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그런 식으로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래서 어제 밤에 머크랑 화이자 둘 다 경구용 치료제 승인을 아마 좀 빨리 내주려고 뭐 22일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오늘 뭐 새벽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내일 새벽이 될 수도 있겠는데, 요렇게 이제 재료가 나오면서 머크 관련주는 이제 뭐 HK 이노엔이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머크 같은 경우는 조금 말도 많고 부작용 이야기도 많고 거기다가 효과가 지금 뭐 35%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머크는 뭐 긴급 승인을 받더라도 화이자에 한참 좀 못 미치죠. 그래서 얘는 혹시 뭐 오르더라도 별로 그렇게 매매하고 싶다는 생각을 안 했었고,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우리바이오가 대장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이제 보고 있었는데, 역시 요즘은 뭐 트렌드가 앞에서 뭐 엄청 이렇게 매집하려고 애쓰고 그러지 않아요. 그냥 한 방에. 예. 그리고 심지어 KPX생명과학은 예전에 화이자 대장하다가 사실관계 없다 그래가지고 대장에서 완전히 탈락했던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대장을 할까라고 생각을 사실은 했어요. 그래서 제일약품 아니면 우리바이오가 할 거라고 봤는데, 오늘 뭐 그냥 뜬금으로 제가 보지 않았던 대한과학이랑 생명과학이 대장을 일단 하는 모습이 있네요. 그래도 뭐 우리바이오 뭐 제 방송 보시고 차분히 뭐 한 이때부터 요때부터나 가지고 계셨으면 뭐 두 번, 세 번 먹을 거리를 줬을 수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뭐 한 20% 정도 반등이 나왔네요. 그리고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 재료는 뭔가 좀 그냥 제 이건 개인적인 느낌인데 단발성으로 끝날 확률도 조금 있다. 그리고 종목들의 차트 위치 자체도 단발성으로 끝나기 조금 좋은 자리에 있잖아요. 워낙 역배열 구간이라서. 그래서 얘네들은 며칠 지켜본 다음에, 그러니까 재료 자체는 너무 좀 크고 좋은데 뭐 백신이나 치료제에 대한 시장에서의 어떤 기대감이 예전만 못하잖아요. 점점 좀 이제 뜨거움이 좀 식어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예전만큼 막 이렇게 파동을 이렇게 낼 수 있을까 생각해보면 조금 의문이 들기 때문에 며칠 지켜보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제 뭐 또 가장 큰 이벤트였던 일동제약과 한국비엔씨, 뭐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아직까지는 이게 이제 끝이 난 건지 반등이 더 나올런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일단 제가 이제 어제 말씀드린 부분이 어떤 한국 비엔씨나 일동제약의 직접적인 악재가 발생이 되어져서 급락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최소한 충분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최소한이요. 충분한 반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조정을 거치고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거나, 다만 이렇게 죽을 일은 저는 확률적으로 상당히 낮다고 봅니다. 뭐 오늘 그래도 한국비엔씨는 고가가 11% 정도 나왔으니까 어제 이제 뭐 이런 구간에서 물리셨던 분들은 뭐 적당히 물타기 했으면 충분히 다 빠져나올 수 있는 뭐 그런 반등은 좀 나왔던 것 같고요. 여기서 다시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을지 이런 식으로 봐야 되는데, 저는 이렇게 그냥 죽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한국비엔씨는 일단 어느 정도 좀 탈출할 수 있는 반등을 줬기 때문에 얘보다 지금 문제는 일동제약일 것 같거든요. 일동제약은 너무 지금 반등이 안 나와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떨어져 20%, 22% 떨어졌는데, 물론 완전히 저가 대비하면은 12% 반등이 나왔지만 지금 여기서 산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거의 다 뭐 여기 이런 구간에서 샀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탈출하기엔 좀 역부족이었을 것 같아요. 뭐 제 생각에는 일동제약은 숨고르기 하고 한 번 정도는 아마 탈출할 수 있는 기술적 반등을 줄 거다. 그 자리는 아마 이 자리, 여기 깨면 아마 이 구간까지 좀 더, 한 번 더 밀렸다가 이런 식으로 만약에 추가로 밀리면 여기까지 밀렸다가 여기선 아마 잡아줄 겁니다. 그래서 21선 이렇게 올라오길 기다렸다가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이제 내일 바로 이런 식으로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면 이제 가장 맞는 자리인데 기준선까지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한 번은 나올 자리긴 하다. 근데 이제 조금 아쉬운 거는 이 타이밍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화이자 경구용 치료제 긴급 승인 뉴스가 나오면 아마 기존 치료제 재료로 올랐던 애들이 이 전만큼 힘을 못 쓸 확률이 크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부분도 뭐 시장 보시면 어느 정도 현대바이오는 아니고 일단은 뭐 얘네들은 뭐 제 개인적으로는 뭐 두 종목 다 조금 더 반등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가만히 있었는데 한국비엔씨랑 일동제약 때문에 밀렸던 세종메디칼도 뭐 얘 문제로 밀린 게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 가격대에서는 좀 지켜주고 반등이 한 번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대원제약은 뭐 제가 좋게 보지 않아 가지고 말씀드렸죠. 별로 좋게 보지 않는다고.
그 다음에 야, 얘는 대단하네요. 바이오니아. <laughs> 이제 탈모 샴푸 식약처 이제에서 승인이 나지 못했고 반려가 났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런 어떤 이벤트에 대한 리스크 때문에 이 이후로는 제가 바이오니아는 매매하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갈 자리에서 못 가면 항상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보시면 꽤나 돈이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왔는데 갈 자리에서 못 갑니다. 그러면은 뭔가 좀 이상하다고 느끼셨어야 됐고, 어제 이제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떨어졌다가 오늘은 다시 뭐 이제 이의 신청을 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반등이 나왔는데 뭐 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든 어거지로 올릴 생각으로 세력이 이제 힘을 쓰고 있는 건지, 뭐 그냥 탈출하기 위한 그런 어떤 뭐 탈출빔이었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얘는 6만원 넘어서 안착하기 전까지는 저는 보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로봇주들은 이제 한 템포 쉬어야 돼요. 여기서 더 가기는 조금 저는 힘들다고 봐서 로봇주들 좀 한 템포 쉬어야 될 것 같고, 역시 야, 인포뱅크 대단한데 야, 얘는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게 1차 파동, 2차 파동, 이게 이제 만약에 3차 파동이라면 진짜 여기서 장렬한 어떤 그 overshooting 한번 나오고 피날레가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요. 너무 좋아 보이긴 하나 와, 너무 부담스러워서 이 위로는 좀 접근하기가 좀 리스크가 좀 큰 것 같습니다. 조금 이런 식으로 좀 눌렸다가 이렇게 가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1차, 2차, 3차 파동 이렇게 이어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구간에 눌림 한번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럼 오늘은 뭐 이렇게 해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